안녕하세요. 마사지 사업의 모든 것을 도와드리는 코리아테라피입니다. 오늘은 스웨디시 마사지가 모두 퇴폐업소로 오해받는 이유에 대해 얘기해보겠습니다. 스웨디시 마사지는 본래 근육 이완과 피로 회복을 위한 정통 테라피입니다. 하지만 일부 업소에서 사용하는 은어 표현들 때문에 정상적으로 운영되는 샵조차 오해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풀옵션, 예약은 비밀 채널로, 마무리, 올탈 등과 같은 말은 일반 고객이나 구직자에게 불건전한 인상을 줄 수 있고 광고 플랫폼에서는 블라인드 처리나 제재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오해를 피하려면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표현 사용, 채용 시 조건을 명확하게 기재, 블로그나 SNS에 정보 중심 콘텐츠를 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어는 단기 효과지만 신뢰는 장기 자산입니다. 정직하고 투명한 운영이 결국 단골을 만들고 브랜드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상 코리아테라피였습니다.